왜냐하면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근육 감소분만큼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근육 감소분만큼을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조적인 보상으로 퍼포먼스의 회복분을 만들려고 그러면 나중에 결국에 어떻게 돼? 결국에 탈이 난다. 근데 이거를 요가 하시는 분한테 똑같이 적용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요. 요가 하시는 분들 중에 후굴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앞으로 뒤집어가지고 이제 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은 그거 왜 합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나는 그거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 골반 앞으로 뒤집어가지고 허리를 과신전시키는 오리궁뎅이 모양 만드는 걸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거 왜 하지 말라고 그래? 그게, 그게 결국에는 이게 보상작용을 통해서 후굴을, 드랍 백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없으니까 자꾸 앞으로 앞으로 자꾸 뒤집어 가려고 하는 거지. 복압의 감소분만큼은 근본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골반각내압 운동을 만들어야 되고 흉곽내압을 만들어야 돼요. 제가 컨텐츠를 만들 때 인스타도 그렇고 이제 뭐 유튜브도 그렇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차별화를 하려고 하는 게 지식과 지식을 연결하는 거를 엄청 신경을 많이 써요. 그냥 뭐 물어보면 나오, 나오는 거 이런 걸 쓰는 거라기보다는 <laughs> 그거를 그냥 구구단 같이 외우면은 들으면은 별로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그 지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 삶이랑 그 지식이랑 연결하는 거에 엄청 신경을 많이 써요. 그 전방경사 설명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그 전방경사를 그냥 전방경사로 설명하잖아요. 그냥 복압 깨져서 전방경사 일어났다. 그러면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사실상 이렇게 설명해도 상관은 없는데 피알아이 같은 데서는 횡격막의 두께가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두, 두께가 다르다고 얘기를 해요. 실제로 다르고. 그리고 그 왼쪽에는 심장이 있기 때문에 횡격막이 얇고 오른쪽은 심장이 없기 때문에 횡격막이 좀 두꺼워요. 그래서 실제로 횡격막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할 때 복압 잡는 게 오른쪽이 더 편하게 잡힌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복압이 보통 왼쪽으로 깨져서 왼쪽에 있는 날개의 익상견갑이 일어나거나 왼쪽 어깨에 있는, 왼쪽에 있는 골반에 전방경사 일어나는 게 더 자주 일어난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설명하는 거 다 좋아. 설명은 끝나는데 이게 내 삶에 어떻게 연결되는데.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하고 여기 해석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해석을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운동으로 바꾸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럼 운동을 어떻게 바꿀 건데? 한측, 편측 복압이 내가 깨져 있으면 그 편측 복압 만들기 위해서 어떤 운동할 건데? 이게 두 개가 이제 설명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 전방경사에서 X다리랑 O다리 이렇게 두 개 이제 설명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복압, 무조건 복압 깨진 거니까 이게 복압이랑 이걸 다 연결해서 설명을 한번 하는 거예요.
복압이 깨졌다는 게 여기에 복압이 깨졌다는 아니면 뭐 어깨부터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그 뭐.
네. 아, 그러니까 맞아요. 제가 설명하는 복압이 이게 사실 복압이 깨질 수는 없죠. 왜냐면 복압이 완전히 없으면 죽은 거잖아요. 그 복강 내 압력이 없어졌다, 깨져서 없어졌다라고 하면은 사실 없어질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왜냐면 살아있는 이상 미세하게 압력은 항상 남아, 그리고 숨을 쉬는 이상 압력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정상 호흡을 만드는 복압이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호흡은 일어나는데, 호흡은 일어나는데 정상 호흡을 일으킬 수 있는 복압 유지 능력, 이게 깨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거를 다 설명을 했었다가 지금은 이제 이걸 생략하고 그냥 복압 깨졌다는 말로 하는데, 정상 호흡을 할 수 있는 복압 유지 능력이 무너졌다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압 깨졌다는 게 복압 유지 능력이 상실했다로 보면 안 되지. 복압 유지 능력 완전 상실하면 숨이 안 쉬어지니까요. 이것도 이제 보면은 그 설명을 조금만 하면은 공기가 막 모여 있는 곳을 고기압이라고 하잖아요. 공기가 모여 있어가지고 이쪽에 있는 공간에 공기가 막 이렇게 모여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고기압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저기압이 있다고요. 저기압이. 근데 여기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고 있어요. 여기 저기압이에요. 공기가 있는 밀도가 여긴 낮고 여긴 공기 있는 밀도가 넓어요. 그럼 이렇게 있으면 무조건 공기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공기의 흐름이 발생했다는 건데, 공기의 흐름이 발생했다는 건 무조건 압력 차이가 있다는 소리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숨을 들이고 마시고 하잖아요. 숨을 들이마시고 하는 행위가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럼 공기의 흐름이 이렇게 갔다가 들숨 날숨 이렇게 반복하고 있다는 건데, 공기의 흐름이 들숨 날숨으로 반복하고 있다는 거는 여기가 압력이 고기압 저기압 고기압 저기압을 계속 반복하고 유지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복압이 고기압 저기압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압을 유지하는 능력이 숨을 쉬는 능력하고 그, 그 똑같은 거예요. 그냥 내가 만약에 기압차를 유지하는 능력을 상실해 버리잖아요. 그럼 숨을 못 쉬어요. 그래서 보면은 복압 깨졌다라는 게 숨 쉬는 유지 능력이 깨졌다, 정상 호흡하는 능력이 깨졌다, 이렇게 번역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복압이 깨졌을 때 전방경사 일어나고, 전방경사 일어나는 게 어떻게 이제 그 O다리랑 X다리랑 만들거나 아니면은 또 어떤 경우에는 그 상체 앞으로 요추전만 무너뜨려 가지고 골반 후방경사 일으키는지 그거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 대학원생들의 체형이 원생생물로 간다. <laughs> 원생생물이라고. 대학원생이라서 원생생물 같은 체형이 된다. 어떻게 되냐면 몸이 커지고 사지말단이 되게 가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운동을 안 하고 맨날 실험실에만 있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이 원생생물로 진화하는 사람이 있고 원생생물이 아닌 사람이 있어요. 원생생물이 아닌 사람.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복압이 무너졌을 때, 복압이 무너졌을 때 원생생물로 진화하는 사람이 있고 원생생물이 아니라 다른 식으로 진화하는 사람이 만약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뭐냐면 그 일단 내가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능력이 떨어졌어요. 그럼 떨어지면 복강내압을 강제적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복강내압을 강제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일 쉬운 게 뭡니까? 제일 쉬운 게 이 웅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웅크리면 숨쉬기 편해져요. 근데 웅크리면 단점이 뭐가 있죠? 웅크리면 숨쉬기 편해지는데 사지말단을 쓰기가 어렵죠. 네, 사지말단을 쓰기가 어려워진 게 있어요. 그래서 원생생물이 되면요, 이게 숨쉬기는 편해지는데요. 숨쉬기는 편해지는데 숨 마시고 사지말단을 사용하는 능력은 떨어져요. 근데 <laughs> 제가 그때 제가 설명을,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게 이 흉곽내압하고 복강내압하고 하부복강내압 이거 세 개가 서로 연결돼 있다 이렇게 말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내가 사지말단이 어디 붙어 있어요? 팔은 여기 붙어 있고 다리는 여기 붙어 있죠.
그럼 내가 이 사지말단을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려면 흉곽내압이 강화돼야 돼. 팔 쓰기 편하려면 흉곽내압이 잡혀야 되고, 다리 쓰기 쉬우려면 어떻게 돼요? 골반강내압, 하부복강내압이 잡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얘는 장, 장점이 뭐냐면 복부 쪽에 있는 강내압은 만드는데 편했는데 얘는 흉곽내압이랑 복-, 골반강내압을 만드는데 적합해? 안 적합해 얘는. 근데 나는 복압 깨졌는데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만드냐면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골반을 이렇게 후방경사 시켜버린 거예요. 그럼 이렇게 웅크려지죠. 웅크려지니까 얘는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지. 얘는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가 튀어나오려 하려고 하는 걸 내가 배가 막 가로막고 있으니까 복, 복압은 어떻게? 자연스럽게 살짝 높아지죠. 그래서 복벽을 둘러싸, 복벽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복부 쪽에 있는 강내압은 잡아주는데 흉곽내압하고 골반강내압은 못 잡아주고 있죠, 얘가. 그러니까 얘는 사지말단을 안 쓴 상태에서 숨만 쉬기 쉬-, 쉬운 형태로 되는 거예요. 얘는 전방경사를 딱 일으켜 버렸어요. 그럼 전방경사 일으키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오목해지죠. 여기가 오목해지잖아요. 여기 늘어나잖아. 여기가 늘어나고 어떻게 돼요? 압력이 여기하고 여기에 생기죠. 전방경사를 시키면 복부 쪽의 강내압은 떨어지는데요. 흉곽내압을 보조, 보강해주고 골반강내압을 보강해주는 쪽으로 보상을 일으키게 된다고. 그러면 내가 근력, 근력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 사지말단을 쓸, 쓰려고 하는 사람이야. 그럼 사지말단을 쓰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골반 전방경사 이렇게 해야지. 골반을 전방경사 이렇게 해야지 팔을 쓸 수 있고 골반강내압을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팔을 쓸 수 있어요. 아까, 아까 말한 거 있잖아요. 흉곽내압, 복강내압, 골반강내압을 위아래에 있는 강내압을 보강해주는 쪽으로 보상하는 거예요. 그럼 얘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얘, 이 상태에서 복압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여기도 채우고 여기도 채우면 제일 좋을 텐데 이게 안 되는 상태에서 보상을 하면 여기를 무너뜨리고 여기에 있는 무너진 만큼에 있는 압력 감소분을 어디로? 얘를 채워주고 얘를 채워주는 데 쓰는 거죠. 그러면 전방경사 일어나는데 어, 어떻게 돼요? 골반 전방경사면 얘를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흉곽내압을 채워주면 여기, 여기 쓸 수 있죠. 그렇게 해서 돌아와서
그래서 원생생물이 두, 두 갈래로 진화를 하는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원생생물로 진화하는 타입이 있고 사지말단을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진화하는 타입이 있고, 그렇게 해서 골반강내압 깨지고 복강내압 깨지, 아니, 흉곽내압 깨진 상태에서 사지말단을 쓰는 쪽으로 진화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차이가 뭐냐면 얘가 지금 오늘 이제 설명하는 파트는 여기, 여기인데 여기 전방경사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전방경사 일어나면 구조적으로 대퇴골이 내전, 내회전 굴곡된 상태가 된 거예요. 구조적으로 대퇴골두를 골반이 이렇게 감싸고 있었는데 대퇴골두를 지금 앞으로 뒤집어진 상태에서 감싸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 얘 세워놓고 보면 어떻게 돼? 앞으로 고관절을 내전, 내회전, 굴곡을 시켜놓은 상태를 구조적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전방경사 일어나면 이게 골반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골반이 구조적으로 내전, 내회전, 굴곡 조건이 되어 있는 상태가 돼요. 골반이 구조적으로 내전, 내회전, 굴곡 조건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면 뭐가 되냐면 이게 전형적인 타입의, 전형적인 타입의 대퇴골 내전, 내전, 고관절 전방경사 더하기 하면 뭐가 되냐면, 아, 여기 하나 더 더해야 돼. 더하기 무릎의 외전 이게 일어나는데, 그 대퇴골의 내전 플러스 골반의 전방경사를 더하면 무릎의 외전이 일어나서 O자형 다리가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아까 말했던 거 있잖아요. 복압의 감소분만큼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지말단에 있는 퍼포먼스의 회복분으로 내가 만약에 보상하겠다 한다 그러면 골, 이, 이게 원생생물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골반 전방경사 이렇게 된다고. 아마도, 아마도 제, 제 추측컨대 복압의 감소분만큼이 일어났는데 사지말단을 사용하는 활동을 많이 하셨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왜냐면 가만히 있으면 원생생물로 진화했을 거예요. 그런데 활동을 가져가는데 내가 복압 감소분만큼을 회복하기 위한 운동을 하지 않고 활동은 지속하게 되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 생각에, 제 생각에 그 유년 때, 유년 때 이런 케이스로 흘러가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복압 깨져가지고 전방경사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전방경사 일어나서 복압 깨진 거예요. 이게 지금 안 들어가 있죠, 설명이. 그래서 이거를 아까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린 게 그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뭐라 그럴까, 그 적용할 수 있는 생활을 연결시키는 거를 엄청 생각해보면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한 게 뭐냐면은 이게 임시 방편인 거예요. 임시 방편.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그 감소분, 근육 감소분만큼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근육 감소분만큼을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조적인 보상으로 퍼포먼스의 회복분을 만들려고 그러면 나중에 결국에 어떻게 돼? 결국에 탈이 난다. 이거를 요가 하시는 분한테 똑같이 적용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요. 요가 하시는 분들 중에 후굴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앞으로 뒤집어가지고 이제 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은 그거 왜 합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나는 그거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 골반 앞으로 뒤집어가지고 허리를 과신전시키는 오리궁뎅이 모양 만드는 걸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거 왜 하지 말라고 그래? 그게, 그게 결국에는 이게 보상작용을 통해서 후굴을, 드랍 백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없으니까 자꾸 앞으로 앞으로 자꾸 뒤집어 가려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복압의 감소분만큼은 근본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골반각내압 운동을 만들어야 되고 흉곽내압을 만들어야 돼. 팔을 귀 옆으로 뻗는 이 힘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후굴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흉곽내압이랑 골반 하부복강내압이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근데 그렇게 매일매일 하면 돼요? 매일매일 하면 안 돼. 망해.
그렇게 수련을 하면 복압이 더 깨지겠네요.
네. 아까 그거는 복압이 깨진 거에 대해 심성장만 일어나요. 깨진 복압에 내 몸이 괴롭단 말이에요. 괴로운 내 몸에 대한 인내력만 늘어나요. 인내력만. 근데 그리고 근데 거기에다가 고정관념이 하나 덧붙여지잖아요. 삶의 태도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면서 아, 거기에 있는 철학이 한번 딱 덧붙여지잖아요.
이것도 수련이다.
그러면은 에고 괴물이 됩니다.
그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런 부분은 이제 그, 그,
결국에 그거 계속 수련으로 생각하고 견디면 파국으로 막
네. 파, 파국이, 파국으로 무조건 가게 됐어요. 그건 무조건 파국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백에 한 명, 백에 한 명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백에 한 명 살아남는 분이 있잖아요. 그럼 결국에 내가 맞았다 그러잖아. 그러면서 거기서 환골탈태가 일어나서 에고가 아주 강대해집니다. <laughs> 어. 그래서 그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점점 점점 진화하시다가 한 명 정도 성공하거든요. 거기서. 거기서 한 명 정도 성공하는 선생님이랑은 대화가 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그런 선생님한테 배우는, 배우게 되면 그 길을 따라가다가 백 명 중에 한 명만 살아남게 되겠네요.
네. 네. 그쵸. 한 명만 살아, 한, 한 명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죠.
구십구 명은.
구십구 명은, 예. 그 하, 근데 옛날에 그렇게 있어요. 왜 그 불교에서 미란다경이라고 그 미란도로스 왕, 그리스에서 넘어온 왕이 판자브 지역에서 이제 나라를 만들었는데 그쪽에 이제 그 승려 한 명이 가서 그 법을 설하는 거를 적어놓은 경전이 있어요. <laughs> 바늘은, 바늘은 물에 떨어뜨리면 가라앉는데, 어? 바늘은 물에 떨어뜨리면 가라앉는데 왜 배는 물에 떨어뜨리면 가라앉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미란다 왕한테 이제 그 불, 불교에 있는 공덕을 이야기할 때 얘기하면 내가 뛰어난 스승의 공덕에 힘입어서 우리 전체 바늘들을 다 승천시킬 수 있는 게 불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놈만 배가 되면 돼. 나머지는 다 물에 떨어져서 바늘처럼 죽는데요. <laughs> 그 바, 바늘처럼 죽는데 그런 수련하다가 한 명만 배로 환골탈태하잖아요. 그러면 이 죽은 사람들을 다 건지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미란도로스 경, 그 미, 미란다경에 나오는데, 근데 그런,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게 반대예요. 지금 저출산이잖아요. 이 한 명 한 명을 다 구해야 됩니다. 이 바늘 하나하나를 다 구해야 돼. 이거 언제, 이거 한 명의 공덕에 힘입어가지고 우리 전체 해탈을 어떻게 해요? 단체 해탈. 이걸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이거를, 이거, 이거, 이 한 놈이 승천하면 얘를 초월이라고 그래요. 이, 이 단체로 그 바늘 덩어리가 초, 초월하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이걸? 이걸 포월이라고 그래요. 포용해서 함께 초월한다. 포월 없어요. 초월도 없고. 근데, <laughs> 근데 이제 저, 저는 이제 이, 이, 그런 수련 별로, 별로 안 좋아요. 이거, 이게, 그리고 제가 오늘 스토리 하나 올렸는데, 그 이천이십사 년도하고 이십오 년도에 임팩트 팩터 구하고 십이짜리 논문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근육이 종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다더라. 그러니까 종방향 비대를 할 수 있다더라. 옛날에는 근육이 근성장의 정의를 막 논란이 막 있었단 말이에요. 논란이 있었는데 근, 근성장의 정의를 최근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정리가 거의 다, 다 됐어요. 분절 단위의 종방향 성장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해서 이게 예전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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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더 이상 이제 과신전하는 요가 끝났다고 봐야 돼. 이제 끝났어.
이론적으로도 이제 결론이
네, 끝났어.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그건 이제 사람들이 모르겠지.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가 있는, 있는데, 하여튼 종방향 성장, 뭐 이런 쪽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흉곽내압이랑 복각 그 뭐지?
어,
그 고관절 네, 그, 음, 그 고- 골반 강내압이 깨졌을 확률이 높네요.
어, 골반강내비야. 어, 어. 누가?
그 후방경사 약간 이렇게 사무직 많이 하면 오히려 전방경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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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랑 반대. 잠깐만, 잠깐. 그, 그러니까 사무직 이- 계신 분들은 강내압이 깨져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요?
그 많, 많은 걸까요? 흉, 그 흉곽내압이랑 그 골반 강내압이 바, 그 약간 모양이 반대.
예. 음. 그거가, 그거를 알고 싶은 이유는 그 다음 걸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질문한 거 아니에요?
다음 것을.
본인이 생각한 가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흉추 후굴이 힘든가 해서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해서 흉추후굴을 못하는 이유가 일상적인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네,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면 펴면 다시 펴져.
음.
근데 펴면 다시 펴져. 근데 거기서는 흉추 후굴이 힘든, 힘든 이유, 복압이 깨져가지고 일상적, 그러니까 round shoulder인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복압이 깨져가지고 후굴이 안 된다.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고요. 어떻게 설명해야 되면 round shoulder인 자세를 오랫동안 취하잖아요. 그러면 이 자세 자체가 근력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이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근육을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네.
근데 근육은 이십사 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왜 없어?
아, 있어, 있어.
어, 할 수 있어. 그런데 근육은 이십사 시간 사용할 수 있기, 있지만, 내 몸은 그 자세를 만들 수는 있지만, 내가 이십사 시간 신경전달 물질을 계속 분비시켜가지고 근육을 수축시키라는 신호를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건 못해. 내가 고문은 받을 수 있지만 그 고문에 적극적으로 적응, 적응할 수는 없다. 신, 신호를, 신경전달 물질을 계속 보낼 수는 없다고. 그러면 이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근육을 단축시켜버린다니까. 그러니까 강내압이 깨지는 게 먼저가 아니라요. 일상적인 자세를 만들면 앞에 있는 근육들은 단축이 돼 있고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은 약화가 돼 있어요. 그 상태가 돼 있기 때문에 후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태가 돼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이 아니잖아요. 그 상태가 돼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만큼의 퍼포먼스 감소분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강내압이 깨진 거랑은 설, 설명을 다르게 해야 돼. 네.
후방경사랑 전방경사 다른 거네요, 약간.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설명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자, 목표 삼았던 가설이 뭐냐면, 일상적인 자세를 오랫동안 취하고 있으면 흉추 후굴 같은 동작이 잘 안 일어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흉곽내압이 깨.
예. 예. 근데 흉추 후굴이 잘 안 일어나는 이유는 강내압이 깨져서가 아니라 신경전달 물질이 이십사 시간 분비되지 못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근육을 단축시켜 놓고 뒤에 있는 근육을 약화시켜 놓은 몸 상태를 만들어 놔서 안 되는 거예요.
아, 음.
예? 이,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음.
그러면 호흡 자체는 그래도 전방경사보다는 호흡의 퀄리티는 높을 수 있겠네요.
음. 호흡은 높을 수 있지. 호흡은 높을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근육을 수축시키기 위해서 신경전달 물질이 계속 분비되잖아. 근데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한다는 건 근력을 계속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 이 전달물이 이십사 시간 동안 분비를 못 한다니까? 그럼 이십사 시간 분비를 못 하는데 내가 그 자세를 고문처럼 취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 몸은 어떻게 하냐면 나중에 얘를 여기 이렇게 단축시켜버려. 이거, 이걸 트리거 포인트라고 그러는데 이걸 단축시켜버려. 그러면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근절 길이가 있었는데 그것만큼 축소된 상태에서 이걸 그냥 굳어, 굳혀버린 거야.
굳혀버리면 어떻게, 어떻게 돼요? 내 모-, 자세는 유지할 수 있잖아. 이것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야. 이걸 풀어야지. 그럼 이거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티피, 티피 풀려면 어떻게 해? 이거 마사지 받아야 돼. 이게 그러니까 마사지라는 게 어떤 거냐면 골지건 기관하고 근방추를 이용해 가지고 얘를 푸는 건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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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풀기 위한 작업을 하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저 처음에 이제 갔을 때 중재 같은 거 받을 때 마사지 같은 거 좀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런 거. 그 단축되어 있는 티피를 푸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되는 거고, 강내압으로 모든 걸 다 설명하려고 그러면은 아, 안 된다. 그때그때마다 설명해야 되는 게 따로따로 있어요.